안녕하세요, 글씨캠프입니다. 자, 한자로 잘 쓰는 법 알려주세요. 한글 기법도 알려주시면 더 좋아요 했는데, 우선 한자부터 할게요. 아, 조시성을 가지고 계시고 종엽이죠. 근데 이게 한자를 지금 엽종으로 좀 음, 잘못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이건 뭐 상관없어요. 한글로 다시 달아주셨기 때문에. 자, 우선 쓰는 거 보시고요. 음. 활자체에 보면 이런 모양으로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게 사람 답답하게 만드는 게, 활자체로만 이런 어떠한 전문적인 그 교육을 안 받으신 분들은 활자체에 있는 거를 맹신을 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 조상들이 몇천 년 동안 써온 글씨형 자체를 부정을 한다는 얘기죠. 좀 굉장히 좀 깝깝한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자, 이런 형태로 이루어지는데 쓰기가 그렇게 녹록치가 않다. 예, 그러면은 모양을 살짝 바꾼 걸로 제가 소개시켜 드리죠. 조자는 사실 굉장히 다양한 형태가 있는데 그 형태 자체를 다 소개는 못 해드려요. 그렇죠? 예, 대표적으로. 그리고 일반인들 상대로 그 한 이제 자기 이름 쓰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가장 평범한 방식으로 아, 알려드립니다. 자, 이거는 어떤 형식, 형태를 취하냐면 왼쪽과 아래를 이렇게 그 감싸는 형태죠. 그리고 여기에 다른 글자가 들어갔죠. 이런 형태에서 쑥 올라가요. 이렇게 쑥 올라가. 여기에 길어요. 그리고 일로 더 빼고 여기 나란히 맞아요. 여기서는 모양을 이렇게 바꿀게요. 이렇게 쓰시면 훨씬 더 쓰시기가 편해집니다. 그러니까 시험 볼 때는 만약에 조자를 내가 시험을 봐야 돼 그러면 이걸 써야 되겠죠. 근데 우리 시험 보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이렇게 해서 좀 길게 빼요. 길게. 자, 그러면 이쪽이 나란히 이렇게 맞은 형태를 보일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왼쪽 오른쪽으로 나누어지잖아요. 물론 이거 아래는 이건 좀 독특한 그런 형태지만은 이쪽 부분에 오는 거를 일로 붙어야 되는데 이게 한쪽이 이만큼 나가게 되면은 방해를 해서 글씨가 일로 삐져 나가죠. 서로 감싸주는 거를 방해를 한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 좀 바짝 붙여서 요건 키는 여기다 나란히 맞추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점 이렇게 찍고 요 사이도 좀 붙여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간격 잘 보시고요. 항상 간격이에요. 글씨는 아, 이게 집 짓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그 털을 잘 닦아야 돼요. <laughs> 무슨 얘기냐면 그냥 마구잡이로 막 쓰는 건 아니란 얘기죠. 이게 그렇게 될 것 같으면 뭐 아무나 다 잘하지, 그쵸? 예, 그렇지 않습니다. 이 글씨도 하나의 그 굉장히 오래전부터 그 연구 발전해온 그런 아주 어마어마한 방대한, 예, 학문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어요. 예. 자, 이제 이걸 가지고 우리가 흘림체 행서해 보겠습니다. 조씨들도 많이 했어요. 이렇게 여기서 한 번에 이렇게 연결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내려갖고 이렇게 연결돼요. 이렇게 연결돼. 어, 너무 빠른데요. 그러면 여러 번 더 보세요. 제가 이걸 한 번에 이렇게 써야지 조금 흐름이 나오지, 설명드리려고 또 하나하나 끊어서 했더니 아이, 글씨가 또 너무 안 나와. 또 그런 단점이 있어요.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항상. 네. 이제 다음 글자 보겠습니다. 자, 쇠북종자인데요. 쇠북종자 모양이 두 가지로 쓰이는 거 아시죠? 어, 쇠금변 옆에 방 부분이 아, 무거울중으로 쓰이는 게 있고 아이동으로 쓰이는 게 있어요. 근데 이분같이 아이동으로 쓰는 거를 정확하게 이렇게 짚어주시면은 훨씬 더 아, 영상 만드는데 수월하겠죠. 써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건 뭐 길게 해도 되고, 좀 길게 할까요? 이렇게 길게. 이런 자들은 획이 많고 복잡하잖아요. 그랬을 때는 간격에 유의해야 돼요. 간격에. 간격에 유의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는 이제 그 일 대 일로 잡으면 안 되고, 여기가 좀 작고 이쪽이 커요. 어, 변보다 방이 크다. 자, 우선 설정해 놓고 보시면 돼요. 자, 모든 글씨를 쓸 때는 이렇게 중심선을 잡아 놓게 되면은 이걸 삼분의 일로 나눠 보세요. 뭐 백 퍼센트 여기는 일 대 이다 이렇게 그 할 거보다도, 이제 물론 기본적인 공식은 그래요. 그런데 그 하다 보면은 약간의 그런 그 변화는 좀 있다. 차이점은 있다. 일단 그래도 삼분의 일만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쪽 부분만 쓰면 돼요.
여기서는 좀 간격을 뚝 띄어서 쓰시는 게 유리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래야지 키가 좀 커져요. 이쪽이 획이 많은데 이걸 납작하게 써놓으면은 글씨 아주 모양 망가지죠. 예, 망가집니다. 자, 이거는 그냥 크기를 너무 크게 쓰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선을 이렇게 그어 놓고서 이, 이 안에서 그 크기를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두 이제 주의할 점은 첫 번째 방에서 쓰이는 첫 번째 점이 많이 떨어지면 별로 재미없어요. 좀 여기, 붙-, 여기 붙어서 이렇게 할 정도로. 그리고 이것도 점도 이렇게 왼쪽으로, 왼쪽으로 아래 위로 이렇게 엇갈려서 찍는 게 훨씬 더 멋있어요. 또 이렇게 일자로 내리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간격을 바짝 좁히죠. 이거 기, 길게 쑥 들어가게, 이 넘어가도 괜찮아요. 이렇게 길게. 그러니까 좀 두 칸 정도 쓰게 되죠. 그렇죠? 예. 요거 나름대로의 중심이 또 이렇게 살아요. 자, 한번 점 찍어 볼까요? 예, 요거의 중심이 따로 사는 거예요. 그러면 밑에 이 마을리 부분이 자, 이렇게, 그렇죠? 중심 간격 잘 맞아야 돼요. 비슷비슷비슷해요. 자, 여기 선을 일단 설정해 놓고 나니까는 더 길게 내려갈 수가 없죠. 이렇게 하-, 하시는 거예요. 처음에 하실 때. 자, 이렇게 쓰면은 얼추 이제 그 자기 자리를 찾아 들어갔어요. 그 처음엔 설정이에요. 설정. 이게 그 어떤 방식으로 쓰는가를 방법을 배워서 그냥 그 본인들 방식으로, 어, 본인들이 해석하는 방식으로 좀 이렇게 익숙하게 쓰시면은 편안하게 쓰실 수 있어요. 자, 이것도 행서 보겠습니다. 좀 연결되죠? 좀 다이나믹해집니다. 이렇게. 예. 연결돼요. 이렇게. 자, 여기, 여기까지 우선 끊어 볼까요? 같이 연결돼도 되고, 이렇게 살짝 끊어서 해도 되고, 여기서는 내려간 다음에 다 해도 돼요. 아, 글씨 쓰기가 좀 어려워 그러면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오셔도, 이렇게 쓰셔도 돼요. 이거 좀 더 이렇게 할까요? 요만큼 더 눌러 볼까요? 예. 자형은 이거 말고 다른 형태도 나오는데 우선 이렇게 하세요. 네. 그다음에 어, 엽자죠, 엽자. 아, 이건 엽자 쓰는 분들 많지 않은데. 예. 자, 요것도 여기는 확실히 일 대 이가 돼요. 우선 쓰는 거 보세요.
점도 이렇게 찍는 방식일 거예요. 그 다음에 원래 점이 두 개 먼저 하죠. 이 필순 가지고 또 시비 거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좀 칸을 넉넉하게 잡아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길게 이렇게 가죠. 이렇게 하고서 위로 올라가도 되고 안 올라가도 됩니다. 자형을 배우는 시간이에요. 분명히 <laughs> 내가 여러 번 얘기해. 아, 이게 노이로제 같아요. 네, 노이로제. 자, 이게 이 형태로 설명드릴게요. 그러니까 꼭 하나만 하는 거 가지고 다 하는 것처럼 자신감 있게 막 반말로 더군다나. 자, 중심을 이렇게 잡아요. 그러면 다시 삼분의 일로 나눕니다. 한 칸, 두 칸, 세 칸 나오죠? 예, 한 칸 쓰고 두 칸 쓰시면 돼요. 자, 점은 수는 필순이 좀 편하게 쓰시려면은 이렇게 하고 나서 이거 내려갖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점 찍고 이렇게 찍으셔도 돼요. 또 나중에 행서로 되면 같이 연결돼요. 그러고 나서 이제 두 칸이죠. 여기서 초두를 좀 넉넉하게 이렇게 잡아두는 게 좋아요. 여기가 벌려져도 되고 좀 세워져도 되고, 그건 모양은 또 쓰는 사람마다 시대마다 유행이라는 게 또 있어서 달라져요. 지금 설명드리는 거는 그냥 한자는, 한자 이름은 이런 방식에 의해서 쓰여지면은 기본은 한다. 이 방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요 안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쏙 이렇게 길게. 그리고 양쪽으로 이 갈라진 사이로 이렇게 뚫고 나와야 되니까, 그렇죠? 좀 넉넉하게 띄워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중심 잘 맞추셔야 돼요. 요거 나름대로 중심이 또 여기서 살아요. 자, 여기까지 왔어요.
차형을 보면 이게 또 뚫고 올라가는 글씨도 있어요. 근데 이, 이대로 설명할게요. 그냥 쓸게요. 이렇게 해서 이것도 쭉 빼도 되고 이렇게 살짝 멈추셔도 됩니다. 이러면 글씨가 이제 그 삼분의 일, 삼분의 이 크기로 쓰이는 방법이 이제 설정이 됐죠. 요 행서 써보겠습니다. 여기는 나중에 그 초도 모양으로 바뀌는 게 있는데 그냥, 그냥 그대로 진행을 할게요. 자, 불화자를 아, 변형된 형태로 행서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타고 들어가서 이렇게 여기까지 와요. 그쵸? 여기 점이 연결된 거예요. 음. 그래서 좀 세워 볼까요? 이렇게 여기까지 올게요. 일단 끊어서 하세요. 끊어서. 그리고 항상 이렇게 왔을 때 힘 줬다 힘을 빼는 거예요. 여기서 일로 넘어가죠. 한번 이렇게 내려오게 쓰시면 돼요. 이것도 옆자, 이 화자 부분도 굉장히 화려해요. 이거 더 이만큼 길게 나와도 돼요. 이건 상관없어요. 길고 짧고는 느낌의 차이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흐름은 잘 이렇게 그 잘 놓치셨으면은 여러 번 보시면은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한글, 그리고 한글 이름 말씀하셨는데 한글 이름은 따로따로 해야 되니까 우선 이거부터 보시고요. <laughs> 이 좀 그 댓글로 달아서 이렇게 이름 쓰기를 해드리는데 이것도 사실 한계가 있어요. 제가 이제 그 거의 이벤트성으로 해서 이제 마감을 지었는데 몇 분 안 남았으니까 몇 분 안 남은 분들만 해드리고, 아, 다음에 이벤트에 그때 또 신청하시면은 그때, 아, 제가 또 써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급하신 분들은 저기 멤버십이나 슈퍼땡스 이런 것 좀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